중요한게 아니에요. 이때 죽으나 저 때 죽으나 정해진 때에 죽는 거예요. 벌벌 떨 필요 없습니다. 내가 암에 걸리면 어찌하나 걸리면 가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느냐 안 하느냐. 다 옛날에 같이 섬겼던 사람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옛날에 우리 교구장 했던 우리 나이 드신 여전도사님이 저에게 목사님은 끝까지 예배의 자리를 지키셨다. 2주 전까지 설교하시고 그 다음에 수요 예배까지 참석하셨는데 그때는 몸이 아파 단에 못 올랐다. 하지만 끝까지 예배의 자리를 지킴으로 성도들에게 예배의 중요성과 이 모든 것을 감당하셨다. 저도 그분 사역을 생각해 보니까 13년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로 와서 3년 적응하시고 부목사로 물론 8년을 섬겼었지만 다시 돌아오신데 3년 적응 기간을 거치시고 10년 동안에 남들은 20, 30년 걸릴 일을 해버렸습니다. 엄청난 에너지. 그분은 정말로 영적인 에너지가 어마어마한 분입니다. 남들이 하면 한 20, 30년 걸릴까? 10년 동안 그 교회를 한국인들이 한인들이 다 떠나는 플러싱에 이 교회를 다음 세대를 위해 만세 반석에 올려놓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거기 없어요. 이제는 다 떠나갔어요. 그런데 10년 세월 동안에 많은 것을 했지만 러시아 회중을 만들고 중국어 회중을 만들고 조선족 회중을 만들고 영어 회중은 있었고 한어 회중과 영어 회중, 특별히 영어 회중은 우리는 다음 세대라 이야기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영어 회중까지 그분이 우리는 썩어 없어질 밀알이다. 한어 회중과 영어 회중이 같이 죽어야 한다 말해서 뭐를 키워놨느냐면 중국어 회중을 키워놨는데 600명 모입니다. 재적은 1000명이고. 그리고 COVID 때부터 앞에다가 새로운 교회를 parking lot에 지어놨어요. 1,000만 불 들었답니다. 원래 500만 불 예산으로 시작했는데 COVID 때 올라가지고 금방 중국어 회중은 1000명, 2000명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변하는 플러싱에 아주 터줏대감과 같은 한인교회가 그것을 하기 쉬웠겠습니까? 다 반대했다. 근데 그렇게 만들어 놓고 한국 담임 목사님이 가시는데 그리고 다 부목사들이에요. 독립시키지 않았습니다.